대강절 첫 주를 맞이하였습니다. 이 땅에 구세주로 오시는 우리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며 오늘도 말씀을 통해 주시는 은혜를 받기 원합니다. 오늘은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며 라는 제목으로 누가복음 십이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 절까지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대강절은 무엇보다 기다리는 시간입니다. 기다림을 생각하면 여러분들은 어떠한 것이 떠오르시나요? 기다림이라는 단어 속에는 설렘과 기쁨, 기대가 혹시 생각이 나시나요? 아니면 그와 다른 것들이 생각이 나시나요? 때로는 사람들에게 이 기다림은 지루하기도 하고 부담스럽기도 합니다. 저희가 독일에서 가장 자주 쓰는 단어 중 하나가 아마도 Verspätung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역에서 제 시간에 오지 않는 기차를 기다리면서 저희들의 감정은 때론 짜증, 분노, 좌절을 느끼기도 합니다. 또한 공부를 열심히 하지 못한 학생에게 다가오는 시험은 그저 스트레스와 우울이 되기도 합니다. 이렇듯 기다림은 누군가에게는 행복이 될 수 있지만 다른 누군가에게는 불행이 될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말하는 이 기다림, 이제 저희가 이천이십오 년 이 대강절을 보내면서 우리 가운데 이 기다림은 어떠한 마음으로 받아들여져야 할까요? 우선 저희는 이 기다림이 우리 마음속에 기쁨이 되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기다리는 이 주인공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입니다. 천사 가브리엘이 마리아에게 나타나 마리아를 통해 예수님의 탄생을 예고하고 그 말씀이 이루어지기까지 기다리라 라고 하였을 때 마리아의 반응은 어떠하였습니까? 그녀는 먼저 기뻐하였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사십육 절에서 사십팔 절입니다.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라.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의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마리아는 주님이 오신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기뻤습니다. 왜냐하면 구세주 주님이 오셔서 자신의 이 작고 비천한 삶을 어루만지셨기 때문입니다. 더 나아가서 못난 인생에서 빛나는 인생으로, 아픔과 고달픈 인생에서 회복과 행복의 인생으로 고쳐주시는 인생의 역전이 일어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것은 그녀에게 기쁨이었습니다. 여러분, 하지만 앞서도 이야기를 나누었듯이 기다림은 누군가에게는 큰 행복이지만 다른 누군가에게는 불행으로 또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으로 지나갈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주님이 오시는 이 시간을 우리가 보내면서 저희에게 이 기다림이 큰 기쁨과 행복이 되기 위해서는 무엇을 생각해야 할까요? 우리는 어떠한 마음과 자세로 주님을 준비하며 그것이 우리에게 기쁨과 위로, 참된 주님을 경험하는 순간이 될 수 있을까요? 이를 위하여 오늘 주신 말씀을 깊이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먼저 저희는 말씀에 따라 우리는 우리의 모든 몸과 마음을 다하여 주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여야 합니다. 오늘 말씀 누가복음 십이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육 절입니다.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너희는 마치 그 주인이 혼인집에서 돌아와 문을 두드리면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 되라. 우리가 주님을 기다릴 때 그저 마음속으로만 그냥 추상적으로만 기다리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늘 습관적으로 살아가는 일상을 똑같이 살아가면서 언젠간 주님이 오시겠지 하면서 마음 놓고 기다리는 것이 아닙니다. 말씀에 허리에 띠를 띠고 라는 표현은 당시 이스라엘 지역의 사람들이 입던 옷이 통이 넓고 또 길었기 때문에 밖을 나가거나 또 활동할 때에는 반드시 이 띠를 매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따라서 이 말씀은 사람이 언제든 일을 할 수 있는 자세를 갖추라는 뜻입니다.
또한 등불을 켜고 있으라 라는 표현은 어두워서 일을 못한다는 변명을 하지 말고 불을 켜두어서 어둠 속에서도 빛을 보고 일을 할 수 있도록 준비하라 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은 주님이 상시 오실 것을 생각하면서 만반의 태세를 갖추고 준비하라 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저희는 이천이십오 년 다가오는 성탄절을 앞두고 이러한 몸과 마음의 자세로 주님을 기다리고 있습니까? 아니면 지나온 여러 해들처럼 그저 지나가는 프로그램으로 행사로 여기며 늘상 똑같이 기다리고 있습니까? 저희는 몸 따로 마음 따로가 아니라 몸과 마음이 하나가 되어서 허리에 띠를 띠며 등불을 켜고 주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여야 합니다. 그렇다면 그 준비는 저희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보다시피 바깥에 화려한 크리스마스 마켓처럼 아니면 예쁘게 꾸며놓은 집들처럼 저희도 최대한 예쁘게 크리스마스를 포장하는 데 힘써야 할까요? 물론 대강절을 위한 여러 장식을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저희는 그보다 우리 자신을 되돌아보면서 반복되는 죄를 짓지 않도록 회개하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곧 저희가 몸과 마음을 다해 준비하는 첫 번째 일은 회개입니다. 주님이 바로 문 앞에 오셨는데 나의 죄로 인해서 그냥 주님이 지나쳐 가시는 일이 없도록 죄에 한눈 팔아서는 안 됩니다. 이천 년 전에도 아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에 많은 사람들이 아니라 오직 소수의 사람들만이 예수님을 만나고 그분을 경배하였습니다. 그들의 공통적인 특징은 예수님이 오신다는 약속을 굳게 믿고 죄의 유혹과 길에 빠지지 않도록 노력했다는 점입니다. 누가복음에 나온 시므온의 고백을 잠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누가복음 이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이 절입니다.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시므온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주께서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번 대강절 기간 동안 주님을 진정으로 만나시며 기쁨을, 정말 행복이 되는 그 기다림이 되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먼저 회개로 우리의 기다림을 준비하시는 모두가 되시길 바랍니다. 회개는 마음만으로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몸만으로도 되지 않습니다. 회개는 마음과 몸이 하나로 행해질 때 이루어집니다. 우리가 평소에 주님보다 다른 것을 우선시하며 살았던 것이 있다면, 그리고 나도 모르게 이 세상의 가치와 풍조에 눈이 멀어서 주님을 멀리한 습관과 자세들이 있다면 다시 우리의 몸과 마음을 주님께 향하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시므온과 같이 경건한 삶을 드림으로써 결국 주님을 기쁨으로 맞이하고 찬송을 드리는 모두가 되시길 바랍니다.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서 오시는 주님을 놓치지 마시고 잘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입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다음으로 말씀 가운데 저희가 생각해야 할 것은 이처럼 준비되고 깨어 있어서 주님을 맞이한 사람은 또한 주님의 큰 복을 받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 누가복음 십이 장 삼십칠 절입니다. 주인이 와서 깨어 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띠를 띠고 그 종들을 자리에 앉히고 수종 들리라. 저희가 어떠한 대가나 보상도 없이 그저 계속 깨어있거나 열심히 준비만 한다면 그것은 또 고통이고 또 기다림에 대한 큰 기대와 보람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말씀은 우리의 기다림이 또한 주님이 오심으로써 큰 복을 받게 된다는 행복한 결말로 끝나게 됩니다.
근데 이 복을 자세히 묵상하면 너무나도 놀랍습니다. 왜냐하면 종의 신분이었던 우리가 정말로 주, 주님을 깨어 잘 맞이하게 되면 그 주인으로부터 주인처럼 대접을 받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주인이 종과 같이 저희를 섬기시게 됩니다. 이거야말로 정말 인생의 역전, 드라마와 같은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놀라운 복은 실제로 저희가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영접할 때 일어나는 일입니다. 저희는 왕으로 오시는 예수님을 위해 그저 준비하고 믿고 기다렸을 뿐인데 막상 예수님께서 오시면 그분은 저희의 종이 되셔서 우리를 섬기시게 됩니다. 예수님은 저희를 존귀한 자로 높이시기 위해서 자신을 낮추셨습니다. 그리고 저희를 살리시기 위해 저희 대신 죽으셨고 생명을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것보다 이 세상에 더 큰 복과 기쁨이 있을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우리 모두가 이 대강절 기간에 주님의 오심을 잘 기다리고 맞이하여서 그걸로 끝이 아니라 결국 주님께서 주시는 그 복, 보상을 받게 되시길 간절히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위해 생명을 주셨다는 그 기쁨, 나를 죄에서 사해 주시고 나의 존재를 해결해 주신 그 복, 그 복음을 다시 한번 깊이 체험하고 깨닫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또한 우리 가운데 남들에게 말 못할 아픔과 상처, 그리고 해결되지 않은 문제들이 있다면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고 소망하면서 그 기도 제목과 간구들을 더욱더 올려드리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회복해 주시길 원하는 문제들, 상황들, 그 기도 제목들을 이 시간 주님 앞에 드리고 소망으로 채워가시는 모두가 되시길 바랍니다. 주님은 저희를 섬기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저희가 그 섬김으로 오시는 예수님을 믿고 깨어 영접한다면 저희는 반드시 구원을 받고 또 주님의 은혜와 복을 경험하게 될 것을 간절히 믿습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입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가 깨달아야 할 것은 과거에 오신 예수님만이 아니라 다시 이 땅에 재림하셔서 통치자로 오실 우리 예수님을 기대하고 준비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 누가복음 십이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 절입니다. 너희도 아는 바니 집주인이 만일 도둑이 어느 때에 이룰 줄 알았더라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하시니라. 이 마지막 말씀은 이제 현재 그리고 앞으로 미래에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에 대한 말씀을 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천 년 전 베들레헴의 한 작은 여관의 마구간에서 정말로 낮고 초라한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주님이 다시 이 땅에 재림하셔서 오시는 그 날에는 그와는 전혀 반대로 영광스러운 만왕의 통치자로 영광 중에 영광의 모습으로 오십니다. 그날은 도둑같이 임하여 언젠가 언제가 될지 아무도 모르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여전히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며 준비하고 있어야 합니다. 이것은 아직 우리에게 일어난 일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의 사명이자 맡겨진 과제입니다. 대림절은, 이 대강절은 과거에 오신 아기 예수님만을 기억하는 것이 아닙니다. 앞으로 오실 예수님의 재림을 또한 기다리면서 그 믿음을 다시 세우는 기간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오늘날 저희가 세상을 들여다보면 특히 이곳 독일에서도 마찬가지로 이 Adventszeit에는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는 여러 가지 선물과 장식, 행사들은 있지만 앞으로 미래에 다시 오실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와 모습들은 자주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이천 년 전에 오신 것처럼 앞으로도 반드시 이 땅에 다시 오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에는 무엇보다 한 사람은 주님 곁으로 가게 될 것이고 다른 한 사람은 주님으로부터 버려둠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삼십사, 삼십사 절의 말씀을 들으시길 바랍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밤에 둘이 한자리에 누워 있음에 하나는 데려감을 얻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그러므로 저희는 지금도 앞으로도 여전히 깨어 있어서 주님을 기다리고 준비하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대림절날, 이 대강절날, 아기 예수님으로부터 오셨던 그 주님을 경배하고 찬양했던 것만큼, 아니 그 이상으로 다시 오실 예수님을 소망하고 기대하면서 영적으로 깨어있는 모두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하여 주께서 권능으로 다시 오실 때 잘했다, 충성되고 칭찬받으며 그 하나님 나라의 기쁨과 소망을 완전히 누리시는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구원자이실 뿐만 아니라 앞으로 모든 것을 심판하시며 재판하시는 우주의 통치자로 오십니다. 이 권능의 예수님을 더욱더 찬양하고 예배함으로써 우리 모두 천국잔치에 참여하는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기다림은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기쁨이고 행복이며 구원과 소망의 확신입니다. 그 기다림은 먼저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듯이 몸과 마음을 다해 준비하는 사람, 회개하며 죄를 짓지 않도록 노력하는 자들에게 주어집니다. 또한 그것은 단순히 지겹고 따분하게 불행하게 기다리는 것을 넘어서 복과 보상이 주어지는 예수님 안에서 화목과 구원을 경험하는 은혜의 시간입니다. 끝으로 기다림은 앞으로 다시 오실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지금 그리고 미래에도 우리가 해 나가야 할 믿음의 사명이자 감당해야 할 과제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일 절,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주님을 기다리는 이 시간, 주님께 충성하고 순종함으로써 하나님께 칭찬받고 그분의 영원한 잔치에, 우리의 영원한 생명의 잔치에 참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합니다.